자, 이번에는 receives에서 s를 빼줘야겠죠? 그 다음에 역시나 is가 아니라 are가 돼야 되고 which가 아니라 that. 그 다음에 them이 아니라 it. 그래서 이 대명사가 지칭하는 대상을 찾아야 되는데 기준 이하의 그 어, work, 과제, 기준 이하의 과제. 단수이기 때문에 them이 아니라 it으로 바꿔줘야 되고요. 요 that은 요 믿음을 꾸미는 거야. 근데 뒤에 보니까 주어, 동사인데 목적어는 없지. 근데 학생이 행하다, 행한다. 낙제의 수준에서 어, 혹은 제출한다. or 때문에 동사가 두 번 나왔고 그다음에 여기는 낙제의 과제를, 낙제를 받는 과제를 제출한다. 그래서 perform 이럴 때 보면 어 여기 목적어가 없는데요. 근데 여기 이제 목적어가 있지. 아니면은 이거는 일형식으로 봐도 되고 이쪽은 일형식 완전, 이쪽은 삼형식 완전이란 말이야. 주어, 동사, 목적어. 주어는 당연히 이쪽으로도 겹치고 이쪽으로도 겹치지. 그래서 요 that절은 요 that절은 관계대명사 that절이 아니라 완전하죠? 어. 동격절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동격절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데 대부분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때는 관계사절이잖아. 그지? 를 꾸미는데 뒤가 완전. 이렇게 외워두면 됩니다. 물론 동격절을 명사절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냥 우리는 문법 문제 풀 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데 뒤에가 완전. 그러면 동격절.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절이 아니니까 which를 쓰면 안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꾸며 들어가죠. 그러니까 주어가 지금 s가 붙어 있는 복수이기 때문에 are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여기는 당연히 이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잖아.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 선행사를 대신하는 거지. 선행사. 어, student 학생들이 I 성적을 받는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선행사에 여기다 다시 맞추어서 어, 수의 일치를 지켜줘야죠. 그러니까 복수니까 receive.